안녕하세요, 유재필입니다.
안녕하세요, 허재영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이일 토요일 서울경마에서 인사드립니다. 네, 벌써 유월 사 주차 경마인데요. 토요일 열한 개 경주가 준비되어 있는데 일 경주부터 차례대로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서울 일 경주입니다. 국산 육 등급 이 세 암말 별점 천 미터 십마 레이스입니다. 이제 암말 편성이죠. 이 세 암말들이 열 마리 출전하고 있는 가운데 좀 혼전도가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일단 주행검사 당시에 경쟁력 있는 모습을 보여줬던 말이 안쪽에 있는 일 번 호세 그리고 칠 번 에코월드 이 두 마리 정도를 그나마 좀 볼 수가 있는데, 이번 데뷔전에서 일 번 호세 같은 경우는 인게이트가 과연 유리할 수 있을까, 스타트를 무난하게 끊어주고 잘 따라갈 수 있을지가 좀 관건이고, 칠 번 에코월드도 주행검사 당시 순발력에 대한 좀 아쉬운 부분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 부분이 얼만큼 보완됐냐, 실전에서, 어, 보완된 순발력을 보여줄 수 있냐가 좀 관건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어, 입상을 노려볼 수 있는 또 다른,
저는 팔 번 안다미로.
네, 고가의 말이죠. 혈통 기대치 않고 있는 팔 번 안다미로.
어, 지금 일억으로 돼 있는데 뭐 사실 의미는 없어요. 뭐 내부 거래에 의한 가격이라.
<laughs> 네.
어, 이제 글로벌 히트 전형제 맞죠?
네, 친동생.
어, 계속 지금 투아, 글로벌 히트 터지고 나서 투아노 앤드서브랑 계속 붙이는데 암말들만 나와 자꾸.
네.
어, 순말이 나와야 뭐 몇 일억, 이억에 뭐 이제 팔리고 그럴 텐데 좀 암말들이 이제 사이즈가 씨알이 좀 작게 나와요.
네. 네.
어, 그래서 지금 얘도 뭐 글로벌 히트하고 비교하기는 조금 무리가 있고, 이제 그 언니 울트라 히트 뭐 그 정도 이제 비교하는 게 좀 합리적일 것 같아요.
네. 네.
어, 좀 완성도는 오히려 이제 울, 울트라 히트는 지금 세 살 때 뛰기 시작하죠.
네.
이제 완성도 면에서는 이제 안다미로가 훨씬 더 낫다고 보고요. 뭐 편성 약하죠. 어, 신마레이스 치고 상당히 약한데 좀 그래도 명색이 글로벌 히트 뭐 여동생인데 좀 여기서는 좀 경쟁력 보여주지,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오빠는 좀 높은 산이지만 언니 정도는 넘어설 수 있다?
언니보다는 낫다고 봐요, 나는.
아, 언니는 넘어설 수 있다.
어.
네, 팔 번 안다미로. 그리고 저는 이제 선취 전개를 노려볼 수 있는 육 번 대승마의 이제 성장세인데요. 일단 주행검사 당시에 어느 정도 순발력과 이제 모래에 대한 적응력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번 레이스 흐름이 뭐 그렇게 빠르지 않다. 여기 임기영 기수 안장이라면 뭐 선행으로 주도할 수 있는 흐름, 앞선까지 장악할 수 있다. 버티기를 노려볼 수 있는 육 번 대승마까지 체크를 하겠습니다. 서울 이경주입니다. 국산 육 등급 천이백 미터 암말 편성이죠.
혼전도 있는 편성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 최근 뭐 입상과 착승권 성적을 냈던 십일 번 이스트 라이징의 지금 포지션을 좀 복-, 좋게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어, 이, 여기서 이변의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고 보여지고 있는데요. 이런 혼전인 가운데 이변을 노려볼 수 있는 전략.
좀 이변이라기보다는 이제 기본기나 잠재력에서 한 수 앞서 있는 말 있죠? 이제 이 번 오리온 알파.
네.
얘가 이제 나스카팜에 기대주였어요, 올해 원래.
네.
어, 부-, 지금 이제 블루레몬이 이제 메인으로 뛰고 있지만 사실 도입 당시 기대치는 이제 오리온 알파가 훨씬 더 좋았어요.
네.
어, 데뷔 전에 같이 붙었는데 뭐 끝걸음에서는 뭐 블루레몬이 일 등을 했지만 좀 훨씬 이제 오리온 알파가 이제 거리가 늘수록 더 이제 더 좋은 성적을 기대해 볼 수 있는 말인데 다리 상태가 이제 안 좋아서 이번에 지금 십 개월 만에 출전.
네. 오랜만에 나오고 있죠?
어, 근데 요새 편성이 이제 육, 육 등급 편성이 너무 약하니까 여기서는 기본기로 충분히 극복해 줄 수 있다.
네.
지금 십 개월 만에 출전이라, 어, 현장 상태 좀 확인은 좀 필수일 것 같아요.
네.
하지만 뭐 기본기에서는 한 수 앞서 있는 말은 분명하다.
음. 공백 있지만 이상 없다. 이 번 오리온 알파. 아, 충분히 통할 수 있는 편성을 만나고 있고. 네, 저도 이제 복병권의 한 마리, 어, 사실 뭐 복병이라고 하기도 뭐하지만 이번 편성에서 충분히 모든 말들이 입상을 노려볼 수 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성장하고 있는 이제 팔 번 실버문, 지난 오월 십일일 데뷔전을 치렀고, 네, 이번에 두 번째 경주에 나서고 있는데, 데뷔전은 좀 게이트도 외곽이었고 레이스가 좀 제대로 안 풀렸습니다. 직선에서 좀 방해도 좀 받았고 좀 그런 점이 아쉬웠는데, 이번에는 조성범 기수가 이제 그런 점을 말에 대해서 이제 잘 파악을 했고, 또 거리가 천이백으로 줄어져 있는 상황에서 레이스를 좀 더 수월하게 풀어나간다면 저는 좀 우승까지 예, 노려볼 수 있는 전력으로 평가하고 있는 팔 번 실버문까지 체크를 하겠습니다. 서울 삼 경주입니다. 국산 육 등급 천삼백 미터. 크게 믿을 수 있는, 신뢰할 수 있는 전력이 없다고 보고 있는데요. 네, 지난 경기 입상에 성공했던 일 번 썬더 역을 십 점 만에 드디어 입상에 성공을 했는데, 이번 경주가 상승세를 과연 이어갈 수 있는 그런 편성이고, 어, 그런 전력인가, 어, 의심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지난 경주는 앞선에 붙여놓고 레이스를 풀어갔지만 이번에는 선행이 쉽지 않다, 선두권 자리를 뺏길 수도 있는 그런 흐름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어, 지난 경주의 결과를 이어갈 수 있을지는 좀 마무리까지 좀 체크를 해야 된다고 보고 있고요. 어, 여기에 도전할 수 있는 말들이 있는데, 지난 경주 역시 입상에 성공했던 사 번 대명장이 어, 천이백 미터에서 입상에 성공을 했고 천삼백으로 거리를 늘렸는데 이미 천삼백 미터에서의 경쟁력을 보여줬던 말이죠. 이번에는 어, 선두권 레이스가 가능합니다. 안쪽에 있는 일 번 썬더 여걸보다 더 빠르게 앞선을 장악할 수 있는 사 번 대명장이 오히려 앞선에서의 버티기를 노려볼 수 있는 전력으로 평가를 하고 있고, 또 여기서 이변을 노려본다.
저는 육 번 선샤인 퀸요.
네, 이 주 만에 출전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 주 만에 출전을 시켰다. 딱 두 가지예요. 제대로 안 뛰었거나 직전에 바깥볼로 나오는 경우.
아,
어, 바깥볼로 나오는 건 아니고요. 이거 전자의 경우 어, 직전에 좀 제대로 안 뛰었다.
너무 아쉬웠다.
어, 직전에 이제 삼 개월 만에 출전이었어요.
네.
어, 천사백 미터 거리 경험도 없었고 실전 감각이 떨어진 상태에서 뭐 좀 조교 한번 했다는 느낌? 좀 그런 느낌이었는데, 자, 이번에는 자, 이 주 만에 바로 천삼백 미터 출, 이제 확실히 검증됐죠. 천삼백 미터는 검증된 천삼백 미터에 좀 설욕전을 단단히 벼르고 나온다.
네.
자, 직전과는 좀 경주 감각이, 감각이 돌아온 상태에서 뭐 직전보다는 확실히 더 뛰어줄 것으로 봅니다.
네, 지난 경주에 좀 아쉬움이 있기 때문에 빠르게 출전하고 있는 육 번 선샤인키. 우리가 이런 경우 있잖아요. 경주 뛰고 딱 말간에 들어왔을 때 마방 사람들이 야, 조교하고 왔네, 조교하고 왔어. 얘가 하나도 안 힘들어하네. 뭐 이런 경우가 있잖아요.
그, 그러고 나서 이제 꼴찌를 오고 나서 또 밥을 또 겁나 잘 먹어. 짜증이 확 나는 거야. 이제 진짜 힘들게 뛰고 나오면 이제 밥을 잘 못 먹잖아.
예, 힘들어해야 되는데 쓰러져 있기도 하고.
어, 약간 이제 그런 케이스. 직전은 좀 약간 조교했다는 그런 느낌.
예.
어,
그래서 들어오면 야, 이 주 만에 빨리 바로 써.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어, 직전에 뭐 천사백 미터 출전해서 뭐 꼴찌 했는데 천삼백 미터에서는 확실히 보여준 걸음이 있어요. 음.
음, 네, 이미 뭐 결과 입상까지 성공했던 만큼 이번 경주 이 주 만에 출전하면서 아쉬움을 달래본다. 육 번 션샤인 킹까지 체크를 하겠습니다. 서울 사 경주로 가겠습니다. 국산 육 등급 천사백 미터 아홉 마리 출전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인기권 말들로 압축될 수 있는 편성으로 보고 있습니다. 최근 경주에서 실전에서 경쟁력 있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사실 저는 이미 승군했어야 된다고 보고 있는데 좀 아쉬웠던 말이 이제 사 번 매직 프린스인데요. 이번에는 좀 빅투아르 기수가 아주 좋은 레이스 운영으로 어, 승군을 해줬으면 하는 바람을 하고 있습니다. 천사백 미터에서의 경쟁력도 이미 보여줬고 지난 경주 장거리에서의 경쟁력을 보여줬는데 레이스 운영은 음, 좀 의문, 깔끔하지 못했다. 좀 아쉬움이 상당히 컸습니다. 이제 그런 아쉬움을 이번 경주는 과연 지어낼 수 있을지, 예, 주목을 하고 있고요. 여기에 도전할 수 있는
저는 오 번 아놀드킨.
오 번 아놀드 킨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죠.
음, 소속주 기둥마죠?
네,
강풍마 이제 동생이에요.
네, 강풍마의 동생.
어, 육 등급에서 이렇게 정체될 말은 아니라고 봐요. 어, 최근 힘도 차고 경주 경험이 쌓이면서 경주력이 향상되고 있는데, 자, 천사백 미터 이제 거리 적응 마치고, 자, 이번이 승부 타이밍이다.
음,
음, 직전에 이제 외곽 무리한 선의권 전개로 삼, 아쉽게 삼 착을 했는데, 이번에 이제 초반 자리 선점에 뭐 조금만 더 신경 써서 타준다면 데뷔 후 첫 입상까지도 기대해 볼 수 있는 찬스 잡았습니다.
네, 혈통기대치를 안고 있는 오 번 아놀드 퀸 마방의 기대만큼의 결과를 내줄 수 있을지 궁금하고요. 여기 이제 육 번 신의 운명까지만 체크를 하겠습니다. 순발력이 빠르진 않지만 라스트 걸음에 대한 경쟁력을 갖추고 있고, 이번 레이스 흐름 자체가 빠르지 않기 때문에 앞선에 최대한 붙여준다면, 어, 충분히 입상권 한 자리를 노려볼 수 있는 전력이고 편성을 만나고 있다. 서울 사경주는 뭐 사 번, 오 번, 육 번 뭐 이 세 마리 체크를 하면 될 것으로. 서울 오경주입니다. 국산 오 등급 천사백 미터 열 마리 출전하고 있습니다. 오 등급에서 적응력을 키워가고 있고, 이번에 이제 선두권 레이스를 펼칠 수 있는 전력 이 이제 두 마리가 있죠. 안쪽에는 일 번 나올 대왕, 그리고 사 번 구선봉. 지금 빠른 말이 없는 가운데 이 두 마리가 선두권에 나서면서, 어, 버티기를 노려볼 수 있는 흐름을 만나고 있습니다. 레이스 편성을 뭐 해볼 만한 흐름을 만난 만큼 이제 버티기를 노려볼 수가 있고, 여기에 도전할 수 있는
저는 오 번 금왕 명장.
예, 삼 착 승군이네요.
어, 삼 착 승급했는데, 어, 마지막 끝걸음은 상당히 좋았어요.
네.
어, 이, 우승한 말보다 오히려 더 좋았고, 지금 오 등급 승급전인데 뚜렷한 강자가 없다.
음.
어, 얘는 또 선취입이 다, 다 된다는 점이 이제 메리트고, 직전 대비 마이너스 이 점 오 킬로그램, 이제 감량 이점도 있고, 자, 거리가 이제 백 미터 더 늘었는데 이제 추입력이 좋은 말이라 오히려 천사백 미터에서 더 좋은 경주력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음. 승군전이지만 삼 착 승군의 아쉬움을 지어낼 수 있다. 오 번 금방 명장이고요. 여기 폭탄 배당만 한 마리만 체크를 하겠습니다. 바로 승군전 적응하고 구 번 오썸 브레인인데요. 네, 지난 얘가 이제 천사백에서 우승을 하고 승군을 했고, 천사백에서 이제 승군전을 치렀는데, 당시 이제 선행으로 레이스를 주도하면서 했지만 좀 끝걸음에 대한 아쉬운 부분은 분명히 있었습니다. 하지만 당시에 이제 컨디션을 감안했을 때 썩 좋지는 못했었다. 하지만 이번에는 조금 호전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어, 빠르지 않은 가운데 이제 선두권 가세를 노려볼 수 있는 구 번 오썸 브레인의 앞선 버티기
이번에 안 팔리나요?
안 팔릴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지난 경주 너무 실망을 했기 때문에.
어, 직전에 놓고 팔렸던 말인데. 예.
네, 근데 너무 실망을 했기 때문에. 근데 지난 경주 그 승군전을 준비했을 때와 지금의 컨디션은 확연하게 다르다. 요거는 이제 현장까지 이제 반드시 체크할 만하다.
음.
마무리까지 체크를 하겠습니다. 설 육 경주입니다. 국산 오 등급 천이백 미터. 좀 타이트해질 수도 있는 흐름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그 중에서 지난 경주 입상에 성공을 했던 칠 번 로열 베스트가 오 등급에서 성공적으로 적응을 하고 있는데, 이번 경주는 부담 중량의 상승이 있고 또 게이트가 좀 다소 외곽이다 보니까 레이스를 얼마나 잘 풀어 나가야 될, 나갈 수 있냐, 이런 점을 좀 체크를 해야 됩니다. 어, 그래서 이제 그런 틈을 노릴 수 있는 전력으로.
저는 사 번 엑설런트 탄.
네, 삼 세마 사 번 엑셀런트 탄.
어, 육 등급에서는 이제 천이백 미터 위주로 뛰어서 좋은 성적을 냈는데, 오 등급 승급에서는 천삼백 미터 계속 출전해서 이제 아쉬운 삼, 사 착이에요.
네.
자, 이번에는 이제 확실히 검증된 천이백 미터 이제 적정거리 천이백 미터로 돌아왔고, 자, 게이트도 지금 상대마들보다 좋죠.
네, 인게이트.
어, 단독 선행 찬스 천이백 미터에서 선행 나가면 뭐 충분히 한 바퀴 잡아돈다 라고 봅니다.
네, 육 등급에서 선행으로 여유있게 우승을 차지했던 사 번 엑셀런트 탄 드디어 적정거리에 네, 출전하고 있다. 네, 여기에 이제 복병권 한 마리, 바로 팔 번 사하라 몬드인데요. 네, 지난 이제 승군전이었죠. 오랜 공백도 있었고 승군전 천삼백 미터였습니다. 인기권의 주목을 받았지만 결과는 칠 차, 좀 아쉬움이 많이 남았는데, 근데 당시에 뭐 준비도 잘했고 컨디션도 좋았는데 의도적으로 좀 따라가는 레이스를 펼쳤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모래에 대한 적응력과 끝걸음에 대한 가능성을 보여줬는데, 이번에는 천이백으로 거리를 줄여놓고 지금 선두권에 나설 수 있는 뭐 사 번, 칠 번, 뭐 대표적으로 이 두 마리를 볼 수가 있는데, 그 뒤에 붙여놓고 안정적으로 따라갈 수 있는 팔 번 사하라 몬데 정상주기 출전 호전세, 여기까지 체크를 하겠습니다. 설 칠 경주로 가겠습니다. 국산 오 등급 천칠백 미터. 거리가 관건인 가운데 천칠백에서 경쟁력을 보여줬던 전력들이 눈에 띄죠. 그 중에서 이번에 저는 이제 적인 기수가 올라갔다라고 보고 있는 육 번 드래곤 스퀘어. 지금 오 등급 승군 이후에도 천칠백 미터의 연속으로 출전하면서 아쉬운 삼 차권에 머물렀습니다. 순발력이 원래 뭐 좋진 않은데 그래도 좀 더 최대한 좀 붙여준다면 자신의 장점이 라스트 걸음을 발휘해줄 수 있는 전력이죠. 근데 이번에는 김태훈 기수와 이 주 만에 빠르게 출전을 하고 있죠. 김태훈 기수와 이미 호흡을 맞춰 봤었던 말이고, 네, 그 지금 오 등급에서는 빅토르 기수가 연속 기승을 하면서 조금은 아쉬운 삼 착에 머물렀었지만 이번에는 김태훈 기수가, 어, 그런 아쉬움을 지어내면서, 어, 입상을 노려볼 수 있는 그런 흐름의 편성을 만나고 있다 평가를 하고 있고요.
적인기수 맞아요?
네, 맞아요.
어, 저도 이제 적인기수 기승한 구 번 캠프 데이비드.
네, 네, <laughs> 예,
마명에서도 딱 느껴지죠? 데이비드. 그래서 이제 다비드가 이제 적인 기수인데, 다비드 타면서 이제 성적 나고 있죠?
형, 형제인가?
어, 좀 심차면서 직전 경주 이제 천칠백 미터 첫 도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뭐 여력도 좋았어요. 어, 이번에 승급전이지만 뭐 특별히 센 말도 없고, 자, 앞선 전개가 가능하다. 자, 한번 거리 경험도 해본 상황이고, 자, 부담 중량도 낮아지면서 다시 한번 뭐 연투 기대해 볼 수 있는 편성이에요. 자, 다비드 기수 자, 이번 달 마지막으로 타고 이제, 어, 프랑스로 가는데, 자, 가기 전에 이제 기대하는 말이 두 마리가 있어.
<laughs> 네.
자, 한 마리가 이제 다음 주 출전 예정인 이세마 원더풀 로던하고, 자, 이번 경주 출전하는 캠프 데이비드인데, 자, 원더풀 로던 이세마 레이스 깨졌어요. <laughs> 어, 깨져서 막 일반 경주 써달라고 그러는데 얘기가 좀 잘 안 되는 것 같더라고.
네. 네.
어, 그래서 이제 한 마리 남은 거, 자, 캠프 데이비드 얘밖에 없어요.
네.
음, 마지막 희망. 좀 맡기고 말고 할 것도 없겠죠? 뭐 강승부는 필연이고.
네.
어,
좋은 결과로 마무리했으면 좋겠네요.
예.
네, 여기에 복병 한 마리 더 체크를 하겠습니다. 바로 승군전 적응한 이 번 천마 불패인데요. 예, 지난 승군전 적응하고 이번에 천칠백 미터 거리에 나서고 있는데, 사실 얘가 천사백 미터에서의 보여줬던 경주력이라면 천칠백 미터에서 충분히 그 능력을 이제 기대해 볼 수가 있는데, 얘가 작년 십이월에 천칠백 미터 이제 육 등급 편성에 나섰었을 때 이제 선행에 나서긴 했지만 좀 레이스를 좀 수월하게 좀 편안한 선행이 아니었습니다. 좀 경합으로 인해서 좀 아쉬운 부분이 있었는데, 그때는 실전 경험도 적었고, 이번에는 이제 실전 경험이 좀 누적돼 있는 상황에서 다시 천칠백 미터에 도전하고 있는 이번 천마불패가 그때 당시의 모습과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어, 결과를 내줄 수가 있다. 네, 달라진 모습에 이번 천마불패까지 체크를 하겠습니다. 서울 팔 경주로 하겠습니다. 국산 사 등급 천팔백 미터. 네, 출전 두수가 많지 않은 가운데 거리 경쟁력 그리고 사 등급에서 적응을 한 삼 세마 일 번 음파 조이는 반드시 체크를 해야죠. 네, 지난 승군전 천팔백 미터 좀 레이스가 좀 흐름에 좀 맞지 않았다는 아쉬운 부분이 있었는데, 근데 이번에는 그런 아쉬움을 지어낼 수 있는 편성을 만나고 있다. 일 번 음파 조이는 반드시 체크를 해야 되고요. 여기에 도전하는
저는 육 번 아크로마린 소개해 드릴게요.
네, 승군전 나서고 있는 육 번 아크로마린.
어, 지금까지는, 이전까지는 천사백 미터 이하의 단거리 경주 위주로 출전을 했고, 좀 승부기가 좀 부족한 말, 좀 이런 말로 인식을 했었는데, 자, 직전 경주 뛰는 거 보니까 장거리가 더 훨씬 낫더라.
네, 장거리, 거리를 늘려서 오히려 걸음이 나오지 않았나.
어. 나 그렇게 임팩트 있게 투입해 주는 거 처음 봤어. 어, 그래서 좀 늦게나마 자신의 정체성을 찾았다. 아직 세 살짜리예요. 뭐 더 보여줄 거는 많이 남아있고, 좀 앞으로 이제 장거리 경주에서 더 기대해 볼 수 있는 말이고, 좀 직전에는 이제 천칠백 미터 장거리 처음 뛰어보는 상황에서 좀 긴가민가 좀 이런 느낌으로 탔다면 좀 이번에는 자신감도 붙었을 것 같아요.
네. 네.
좀 앞선 무너질 때 막판 한 발 기대해 볼 수 있는, 자, 상승세의 장거리 적성에 자, 육 번 아크로 마린. 자, 꼭, 꼭 이거 체크해 보셔야 됩니다.
네, 거리가 늘어서 더 좋다. 육 번 아크로 마린이고요. 그리고 저는 선행을 욕심낼 수 있는 흐름의 편성을 만난 삼 번 금악스타. 역시 이제 삼 세마하고 지난 이제 사 등급 승군전을 천사백 미터에서 치렀습니다. 네, 이번에는 천팔백 미터에 나서고 있는데 빠른 말이 없죠. 이제 앞선에 나서면서 또 이혁 기수가 가장 잘하는 이제 선행 레이스를 펼치면서 이제 버티기를 노려볼 수가 있다. 삼 번 금악스타까지 체크를 하겠습니다. 서울 구경주입니다. 혼합 사 등급 천사백 미터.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는 미국산 삼 세마 삼 번 엔딩 파이어. 네, 지난 경주 천이백 미터에서 입상에 성공을 했고, 네, 이번에도 정상적인 출전하면서 좋은 컨디션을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게이트 이점을 활용해서 안정적으로 풀어나갈 수 있는 삼 번 엔딩 파이어는, 어, 다시 한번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는 전력으로 보고 있고요. 여기에 도전하는
저는 십 번 나이스 빛걸.
네, 역시 삼 세, 미국산 삼 세마 십 번 나이스 비걸.
어, 이번 주 이십칠 조에서 좀 가장 <laughs> 자신 있게 인터뷰를 해주는 말이에요. 왜 웃어? 왜 웃어?
네, 네,
어, 좀, 박, 이게 이제 박병일 조교사님이 좀 이걸 제일 기대한다. 좀 요렇게 이제 설명을 해, 인터뷰를 해주셨고, 이제 문학 아리아리, 문학 어플리트, 제 여동생이에요.
네,
어, 지금 삼 세 중반으로 접어들면서 좀 가파른 상승세 타고 있고, 뭐 최근 연투 중이죠. 어, 직전 천사백 미터에서, 아, 천삼백 미터에서 이제 우승 경험도 있는데, 어, 지금 부중, 우주, 우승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부중은 크게 오르지 않았어요. 이 점 오 킬로그램밖에 오르지 않아서 지금 오십사 점 오인데, 뭐 이 정도는 뭐 충분히 극복해 줄 수 있다고 봅니다.
네, 음, 네.
아, 근데 왜 이렇게 웃어?
지난주 우승을 하면서 걸음의 변화를 보인 십 번 나이스 비걸. 역시 삼 세마인 만큼, 어, 하루가 다르게 성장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네, 또 다른 삼 세마, 폭탄 배당마 한 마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바로 최외곽에 있는 십일 번 스카이 함성인데요.
어, 라스트 걸음은 분명하게 보여줬던 말이죠. 이제 가장 큰 단점이 이제 순발력, 따라가는 게 이제 최대 관건인데, 그래서 이제 최근에는 천팔백, 천칠백 미터에 도전을 했는데 오히려 끝걸음이 나오지 않았던 그런 모습. 그래서 이번에는 천사백으로 거리를 줄여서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 얘가 천사백 미터는 첫 출전인데 이제 씨씨형 기수가 좀 더 적극적으로 잘 따라 붙여준다라면, 어, 이번 천사백 미터 네, 폭탄 배당도 이제 노려볼 수 있는 전력이다. 또 그만큼 혈통 기대치도 갖고 있죠.
좀 부연 설명을 드리자면 이제 메스 위자드 펜실베니아 더비 이제 지원 경주 우승마예요. 걔 동생.
네.
아, 그러니까 그레이드 이제 우승마 형제마들이 이제 최근에 한국에도 이제 국내에도 많이 들어오긴 하는데 지원 경주 우승마 형제마는 얘가 처음인 것 같아요.
네.
제가 이제 계속 혈통을 봐도 어, 좀 이례적이다.
네.
어, 근데 사 등급에서 좀 이렇게 있으면 안 되는 말인데,
그러니까 뛰어야 되는데 뛰어야 되는데 지금, 어? 한 번 들어오고 지금 이러고 있잖아요.
어, 씨씨형이라면 좀 앞선에 야무지게 바싹 붙여놓고 좀 한 발 기대해 볼 수 있다.
네, 요번에는 한번 체크해 볼 만한 십일 번 스카이 함성까지 체크하겠습니다. 서울 십 경주로 가겠습니다. 혼합 삼 등급 천이백 미터 단거리 편성. 여기는 벌써 한 마리가 취소가 됐습니다. 약물 검출 우려로 이 번 스피드 루키가 취소되고 열 마리가 출전하고 있는데, 레이스 운영이 이제 중요할 수밖에 없죠. 단거리 편성이다 보니까. 근데 선취입 전개가 가능한 각질인 구 번 썬더 드림의 네, 성장세는 좀 무섭다. 순발력도 있지만 선취입 전개로 네, 끝걸음으로 네, 성적을 내줬고, 지난 경주는 뭐 선입권에 붙여놓고 레이스를 펼쳐갔지만 따라가면서도 끝걸음을 보여줬던 말이기 때문에 이번에 포지션은 사실 외곽이죠. 하지만 이동하 기수가 이 말에 대해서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레이스를 잘 풀어나갈 수 있을 것이다. 구 번 썬더드림은 네, 체크를 해야 되고요. 여기에 도전하는
저는 이제 역으로 장산스포.
네, 오십칠을 달고 출전하고 있는 사 번 장산스포.
어, 형군 단거리 강자죠?
네, 순발력이 상당히 좋습니다.
어, 최근 이제 세 번 이제 부진했는데, 뭐, 전개가 잘 풀리지 않았어요.
음,
발주 나오자마자 스마스쿠하고, 어, 또 선행 실패 후 뭐 세네 마리 밖으로 돌고, 뭐 직전에는 오십팔 킬로미터 달고 천육백 미터에서 뭐 선행도 아니고 뭐 도주를 했죠.
스마스크하고 네,
어, 자, 이번에는 주종목인
상당히 끌었다고 하더라고요.
어, 천이백 미터로 이제 돌아왔는데, 자, 빠른 말이 많아요.
음,
많지만, 자, 그 중에서도 저는 이제 게이트 이점까지 있는 장산스포가 선행을 갈 수 있다고 봐요. 어, 오십칠 킬로미터 정도는 뭐 깔끔하게 좀 선행만 받아준다면 좀 극복해 줄 수 있다고 봐요.
음, 네.
지금 조도 옮겼어요, 지금. 사십, 사십팔 조로.
결국은 <laughs> 옮겼습니다.
음. 네. 좀 약간 아쉬웠나 봐. 음.
음, 네.
이적하고 출전하고 있는 사 번 장산스포, 이제 앞선 버티기를 노려볼 수 있고요.
어, 이주철 조교사님도 이제 뭔가 보여줘야 되잖아.
네.
마방에서 왔으면 우리 마방은 다르다.
네, 복병권말 한 마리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점핑 출전하고 있는 칠 번 원평 킬라. 음, 선출입 전개가 가능한 각질이죠. 순발, 얘의 순발력으로 이번 경주 앞선에 나설 수는 없고, 오히려 빠른 말들이 앞선을 좀 빠르게 빼준다면 자연스럽게 편안하게 따라갈 수 있는 전략이 칠 번 원평 킬라라고 보고 있습니다. 사 등급에서는 이미 경쟁력을 보여줬고, 이번에는 점핑 출전하면서 감량을 받고 나오는 만큼 앞선권이 흔들리는 틈을 노릴 수 있는 칠 번 원평 킬라까지 체크를 하겠습니다. 서울 마지막 십일 경주입니다. 이 등급 천이백 미터 단거리 편성입니다. 아, 여기도 좀 타이트하게 진행이 될 수가 있는데, 그래도 인게이트에 있는 말들이 좀 앞선을 장악할 수 있는 그런 흐름을 만나고 있죠. 네, 승군전 나서고 있는 이 번 빈체로 카발로. 네, 지난 경주 이 등급 점핑 출전을 하면서 입상은 아니지만 네, 삼 착 선전을 펼쳐줬다. 이번에는 진짜 승군전 이 등급이 돼서 네, 이 등급 편성에 출전하고 있습니다. 게이트 이점이 있고 순발력이 있는 만큼 다시 한번 선두권에 나설 수가 있고, 또 그 옆에 있는 삼 번 어서마르레 역시 순발력을 갖추고 있죠. 이 번 빈체로 카발로와 함께 선두권 레이스를 펼칠 수가 있다. 좀 여기서 관건은 일 번 라운더 제트의 순발력인데, 일 번 라운더 제트가 자리를 양보하지 않는다면 이 번, 삼 번이 옆에 붙으면서 어, 삼 번 같은 경우는 좀 다소 외곽으로 돌 수도 있지만, 어, 충분히 그런 레이스를 펼친다고 해도, 어, 입상권 한 자리는 노려볼 수 있는 그런 능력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저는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에 도전할 수 있는
저는 육 번 슈퍼피니시.
네, 승군전 입상에 성공했던 육 번 슈퍼피니시.
어, 그 전까지는 얘는 선행 아니면 답이 없는 선행 원툴형 말인 줄 알았어요, 저도.
네.
어, 근데 최근 이제 두 번 연속 이제 배당 터뜨리면서 입상했죠.
네.
자, 삼월 경주는, 아, 그럴 수 있어, 충분히. 뭐, 이전까지 해왔던 대로 이제 선행마 옆에서 모래 안 맞고 이제 레이스를 이끌어서 이제 버틴 거고. 자, 직전 경주 보고 좀 깜짝 놀랐어요. 어,
네, 스타트가 좀 늦으면서 이제 따라갔고, 네, 그러면서 끝걸음이 이제 좋았죠.
어, 어, 말이 확실히 좋아지긴 했다. 추입도 한다. 이제 우연은 아니다.
음.
자, 김동수 기수가 지금 기승하면서 좀 연투 중인데, 김동수 기수와 호흡이 참 좋아요, 지금.
네.
어, 이번에도 좀 안쪽에 빠른 말들이 많잖아요.
네.
음, 중위권에서 이제 차분하게 따라가는 전개가 이제 자연스럽게 나온다. 자, 추입이라는 지금 신무기까지 장착한 자, 육 번 슈퍼피니시 연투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김동수 기수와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 육 번 슈퍼피니시, 이번에도 입상권 한 자리, 어, 충분히 노려볼 수가 있다. 여기에 또 폭탄 배당만 이제 마지막으로 한 마리만 더 체크를 하겠습니다. 네, 다비드 기수가 올라가 있는 사 번 신의 아들.
사실 얘가 뭐 최근에 좀 아쉽긴 하지만 어, 조금씩 호전되는 모습은 이제 분명하다. 다비드 기수가 기대하고 있는 말은 뭐 다른 말들이 있지만 이번에 사 번 신의 아들은 어, 충분히 이변을 노려볼 수 있는 전력, 그리고 앞선권이 흔들린다면 그 틈을 노려볼 수가 있다. 사 번 신의 아들, 신의 아들까지 체크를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토요일 열한 개 경주 체크를 해봤습니다. 저희는 남은 시간 더 탄탄하게 준비를 해야죠.
예, 토요일 경마도 다들 화이팅 하시고요. 자, 고품격 경마방송 허필 경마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